이런 가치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 또 훌륭한 가르침이 있는데요. 블루오션 전략이라는 게 있고 이름은 유명하니까 들어보셨겠죠. 하지만 좀 옛날 이론이긴 해서 과거에는 엄청 유행하긴 했었는데 지금은 뭐 많이 공부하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핵심만 좀 잘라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사업을 잘하려면 마트예요. 물건을 파는 마트가 사업을 잘하려면 상품 구색이 많아야 됩니다. 담배 사러 왔다가 커피도 사고 라면도 사고 음료수 사고 그런 거거든요. 담배가 있고 없고는 담배 매출뿐만이 아니라 다른 상품 매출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그래서 맥주도 편의점 가면 한 20종류 있는데 이마트 가면 맥주가 200종류가 있잖아요. 이마트에서 맥주 팔아서 돈 별로 안 남거든요. 수입 맥주 뭐 4개 10,000원 이렇게 팔면은 거의 안 남아요. 그래도 갖춥니다. 왜냐? 사람들이 그 수입 맥주 고르는 재미에 이마트에 오거든요. 온 김에 나머지 다 장 다 보는 거고. 구색은 굉장히 중요해요. 매장 크기도 커야 되고요. 저렴한 가격도 중요한데 주차도 편리하게 확보를 해야겠죠. 할인 행사도 자주 하고. 그래서 보면 큰 회사는 보통 이 사업에 필요한 이런 가치 인자들, 여기를 가치 인자라고 부르는데 value factor, 여러 가지 value factor, 어떻게 보면 이제 다 중요하죠. 다 있으면 좋은 것들입니다. 이게 높을수록 좋은 것들인데 큰 회사는 보통 다 되고 중간 회사는 보통 다 중간이고 작은 회사는 보통 다 약해요. 이런 식으로 있는 게 블루오션 전략에서 뭐라고 하냐? 모두가 다 어정쩡한 상태다. 다 잘하고 다 중간이고 다 못하고. 이게 어떤 산업이건 그려보면 대부분 이렇게 되는데 가끔씩 특이하게 그 산업에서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는 특이한 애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이 뭐냐면 다 포기하고 하나에만 몰빵하는 애들, 이런 애들이 빠르게 성장을 한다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상품 구색도 별로 없어요. 매장도 작아요. 주차도 안 되고 할인도 안 합니다. 근데 싸기는 엄청 싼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 뭐 딴 거 없어요. 그냥 아이스크림만 잔뜩 갖다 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편의점이나 이런 업종에 비교하면 말도 안 되는 거죠. 구색이 아이스크림밖에 없어요. 물론 이제 아이스크림 구색은 많지만 사람이 아이스크림만 사는 거 아니잖아요. 다른 물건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승부를 보고 있죠. 요즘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이 무인 계란 판매점입니다. 가시면 그냥 텅 빈 데 냉장고만 이렇게 있고 전부 다 계란이거든요. 왕란, 중간란, 뭐 유정란, 무정란, 하여튼 계란만 다 있어요. 동네에 하나씩은 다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역시나 다른 건 다 포기하고 오로지 가격 하나로만. 동네 홈플러스나 이런 데서 9,000원 정도 하는데 여기 가시면 6,800원 이 정도 가격에 형성돼 있고, 이 무인 계란 판매점이 브랜드가 되게 여러 개 생기고 있고 매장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도 뭐 사람들이 계란을 이렇게 많이 먹나 싶었는데 맨날 마트 갈 때 그냥 같이 사오잖아요. 마트에 계란도 있으니까. 근데 이런 게 생기니까 사람들이 마트 가서 장 볼 때 계란은 안 사고 계란은 여기 와서 삽니다. 왜냐? 저렴하니까요. 근데 이런 게 브랜드가 된다는 거죠. 저렴하다라는 특징에서 독보적인 이런 엣지를 보여주니까 사람들 마음속에 너 계란 사러 어디 갈 거야? 아유 저기 무인 계란 할인점 거기 가는 거지. 거기 싸니까. 아이스크림 먹는다? 우리 동네 편의점에도 팔고 이마트에도 팔고 홈플러스에도 팔고 동네 로컬 슈퍼에도 팔고 아이스크림은 어디를 가나 다 팝니다. 근데 아이스크림 먹자 이러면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생각나는 거죠. 왜냐하면 가격만큼은 여기가 짱이다. 이런 상징성이 생기니까 말이죠. 반대로 이제 구색만큼은 여기가 짱이다. 다른 거는 몰라도 구색은 진짜 많다. 그러면 그게 브랜드가 되는 거고, 사람들이 아, 뭐 살지 모르겠는데 가서 뭐 있나 보고 고르자 하면은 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예를 들면 뭐 20대 남자가 지하철에서 영어 공부한다. 그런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한 가치인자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그런 거를 다 하려고 하면 역시나 여러모로 애매한 서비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장 정의할 때도 그랬잖아요. 이게 시장은 많고 큰 시장, 작은 시장 있고 큰 시장 하고 싶은 욕심은 나지만 그러다 보면 애매해질 수 있으니 좀 작은 시장에 집중하자 이런 이야기를 했죠. 대신에 큰 시장을 다 포기하는 게 아니라 순서를 주는 거잖아요. 이거 먼저 집중하고 이거 되고 나서 옆에 시장으로 간다. 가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업의 본질을 정의할 수 있는 가장 중요시하는 가치를 적게 잡으세요. 한 개 아니면 두 개. 난 여기 집중한다. 에너지의 대부분을 여기다 쓴다. 대신에 나머지는 다 포기한다가 아니라 요거를 충분히 만족을 시켰을 때, 이거 하면은 무조건 우리가 떠오른다 싶을 때, 그때 이제 2번 가치, 3번 가치 이런 식으로 목표 시장이 있고 확대 시장이 있었듯이 목표 가치를 먼저 정의하고 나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로 삼을 그런 걸로 하고, 그 다음에 확대 가치로 전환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업 계획이 좀 구체화되겠고요. 앞에 고객을 정의했잖아요. 고객과 가치는 떨어질 수 없는 개념이죠. 이 고객이 달라지면 가치가 달라집니다. 20대 남자 비즈니스 프리젠테이션을 해야 되는 그 사람에게 가치는 길게 설명해야 되는 문장들을 가르쳐주는 그런 게 중요할 것이고요. 또 고급진 어휘, 실제 비즈니스에서 쓰이는 단어들 이런 게 중요할 것이고요. 여행을 준비하기 위해서 영어 공부를 하는 걸로 고객을 타겟팅을 했으면 가치는 굉장히 달라지겠죠. 짧게 짧게 얘기하기. 여행 가서 정말 자주 쓰는 단어들 그런 거 위주로 해야 되니까 굉장히 연동이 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앞에서 정의했던 고객을 여기다가 그대로 두시고 요 고객에게 내가 제공할 가치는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또 기존의 문제 해결 방법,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결국은 고객 입장에서 나의 제품 서비스의 가치를 느끼고 갈아타야지만 내가 돈을 벌 수 있잖아요. 많이 갈아타기 때문에 나의 매출은 지금은 1억이지만 내년에는 10억일 거고 내후년에는 100억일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럴 거면 납득이 돼야 되고, 납득을 시키려면 기존의 문제 해결 방법, 고객이 나의 전자책 출판을 준비하기 위한 전용 에디터, 이거를 선택하기 전에 기존에 뭘 선택을 했는지, 그 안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객이 어떤 노력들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해결이 안 되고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잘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아, 정말 우리 서비스 말고는 대안이 없구나, 이런 공감이 생길 수 있고, 아, 이 정도면은 기존의 고객들이 꼭 해결해야 되는 문제를 해결을 못해서 고생 많이 했네, 별의별 노력을 다 했는데도 이게 진짜 안 풀리는 문제네, 이건 정말 어려운 문제네, 이런 공감이 되는 거고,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우리의 솔루션에 또 공감이 되는 거죠. 야, 이렇게 해결이 잘 안 되는 이 상황에서 이 솔루션이 있으면 사겠네, 이거는 5,000원 기꺼이 내겠어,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겠죠. 이것도 사실 굉장히 많이 누락이 됩니다. IR 자료에서 보면은 고객이 그냥 잠깐 나와요. 고객이 기존에 노션을 썼다. 끝. 근데 우리께 노션보다 좋다. 그리고 우리께 뭐가 좋은지만 한참 이렇게 설명하거든요. 그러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 진짜 노션 말고 대안이 없냐? 모든 사람이 진짜 노션만 썼냐? 또는 노션을 쓰되 그 안에서 책으로 편집하기 위한 어려움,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노션에 붙이는 애드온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은 없냐? 이런 질문이 생기거든요. 근데 만약에 나는 발표 안 했는데 이 발표를 듣고 있는 상대방이 몇 개를 안다. 저거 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러면 이제 애프터를 받기가 좀 어려워지겠습니다. 스타트업끼리는 사실 누가 어디서 뭘 시도하고 있는지를 인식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나랑 경쟁하는 스타트업을 찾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겠어요. 그거는 에너지가 많이 드는 일이니까. 그래도 적어도 기존에 내가 타겟팅한 그 고객들이 자기가 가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식의 시도를 하고 있는지는 그 정도는 하셔야 되고, 그건 얼마든지 할 수 있고요. 굉장히 소중한 공부의 기회거든요. 타겟팅하는 시장이 있으면 그 시장에 빨리 접근하셔서 어떤 시도들을 하고 있는지를 파악을 하시고, 그런 거에 필요한 게 focus group interview 같은 것들이고, 그런 거를 잘 정리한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잘 정의하시고 그거를 잘 해결해 줄 수 있는 우리의 솔루션, 이런 면에서 생각의 흐름을 정리를 하시면 우리 스스로 솔루션 모델에 대한 정의도 잘 되고, 이런 스토리텔링을 자료에 담아내시면 그대로 좋은 사업계획에 대한 피칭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